안녕하십니까. 개인회생위원 법원 출신 법무사 남태용입니다. 오늘은 서울회생법원에서 임차인 전세 사기 피해자가 채무자인 개인회생 절차에서 변제기간을 3년 미만으로 단축시킬 수 있도록 실무준칙을 개정한 내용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전세 사기 피해자인 채무자는 변제기간 단축 이외에도 전세 사기 피해자인 채무자가 반환받지 못하는 전세보증금 상당액을 청산가치에 반영하지 않음으로써 개인회생 절차에서 전세사기 피해자 지원 방안을 마련하였습니다. 이는 전세사기 피해자인 임차인 대부분이 보유재산의 상당 부분을 전세보증금으로 사용하거나 금융기관의 전세자금 대출을 통하여 전세보증금을 마련함으로 전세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하는 임차인들은 사회적, 경제적으로 매우 취약한 지위에 처하게 되어 전세 사기 피해자의 재기를 지원하고 주거 안정을 도모하기 위하여 실무준칙 제424호를 개정하였습니다. 서울회생법원 실무준칙 제424호 제2조 제2항에서는 채무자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3년 미만의 변제기간 동안 원금의 전부를 변제할 수 없는 때에도 그 변제기간을 3년 미만의 기간으로 할 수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 대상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65세 이상의 노인, 장애인 복지법 제2조에 따른 장애인 중 장애의 정도가 심한 장애인, 30대 미만의 청년, 3명 이상의 미성년 자녀를 양육하는 자, 한부모 가족지원법에 따른 한부모 가족의 부 또는 모인 경우, 이번 개정으로 전세 사기 피해로 인하여 직업불능에 이르거나 그러한 사실이 생길 염려가 있는 사람으로서 전세 사기 피해자 지원 및 주거 안정에 관한 특별법 제14조에 따라 같은 법 제2조 제4호에 전세 사기 피해자 등으로 결정받은 자를 추가하면 변제계획의 변제기간을 3년 미만으로 정할 수 있도록 규정하였습니다. 위와 같이 특별법상 전세 사기 피해자 등 결정을 받은 임차인이 개인회생 신청을 한 경우 변제기간을 3년 미만으로 단축할 수 있는 서울회생법원 개정된 실무준칙을 참고하여 절차 진행에 많은 참고가 되었으면 합니다. 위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